삼 학년 일, 이, 삼 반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올해 삼 학년 일반 담임을 맡은 김찬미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은 삼 학년 이 반을 맡은 곽유철 선생님입니다.
저는 삼 학년 삼 반을 맡은 김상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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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들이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을 만났어야 됐는데 만나지 못하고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왜 선생님 세 명이 같이 있을까요? 퀴즈. 네, 그 이유는 올해 삼 학년 친구들이 공동체라는 주제로 친구들과 먼저 하나가 되는 마음을 배우기 위해서 같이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아, 각자 하지 않고 선생님들도 마음을 먼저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일, 이, 삼 반 선생님이 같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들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소개요.
네.
<laughs>
<laughs> 저부터 하겠습니다.
별명, 네.
저는 우리 반 친구들에게 만나면 보여주려고 했는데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어요.
오,
그 왜 나왔냐면 선생님이 절약을 아주 잘하거든요.
아,
도, 돈도 아낄 수 있고.
음,
그래서 선생님은 우리 반 친구들한테 물티슈 한 장을 주고 일주일 동안 쓰라고 해요.
어,
그걸 빨아서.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어, 기네스,
그래서
<laughs>
<laughs> 기네스북 아닌가, 이거?
선생님 반이 될 친구들은 지금 집에서 먼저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물티슈 한 장 가지고 자기 방을 깨끗하게 닦는 연습을 하길 바래요.
어, 아, 짠테크예요.
그래서 저는 짠테크의 여왕이라고 작년에 그렇게 애들이 불러주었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네, 선생님.
곽유철 선생님,
저요, 저는 저기 별명이, 어, 꽥꽥입니다.
꽥꽥이?
네.
꽥꽥이? 꽥꽥?
왜 꽥꽥이?
아니, 이름이 곽씨여가지고.
<laughs> 아,
아,
예, 그래서, 예, 그렇죠.
꽉꽉.
꽉꽉, 꽉꽉.
꽥꽥이라고.
어,
오리가 꽥꽥꽥 하잖아요.
음, 아,
아, 약간
예, 아, 감추고 싶은 별명인데.
네. 이렇게 공개하셔도 괜찮을까요?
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이제 부를 텐데 막
네, 꽥꽥이 선생님 이렇게 불러도
말이에요. 아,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을까요?
하지만, 예?
<laughs>
<laughs> 이번 코로나, 어, 이 기간 동안에 한해서만.
아, 꽥꽥이 선생님이라도 부르는
어,
네, 네, 그거 허용.
것도 허용해 주신, 어, 진짜 마음이
어차피 애들을 안 만나니까 상관없다 이거예요.
근데 만나는데 꽥꽥이라고 부르면? 그건 안 되는 거죠?
아, 그거는, 네.
네, 그거는 안 된다고 합니다.
<laughs> 어, 어.
이반 친구들. <laughs> 네, 선생님도.
어, 저는 어, 별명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아, 우리 학교 아이들이 많이 불러준 건데 제 이름이
어, 네.
음.
상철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갖다 써서 비- 발음 비슷하니까 상추 이렇게 해서 상추
네.
아, 김상추 선생님 많이 들었어요.
선생님 이렇게 부르는 경우, 예, 왜냐면 또 그때 제가 머리를 약간 파마해서 꼬불꼬불 해가지고
아,
음.
아이들이 상추 선생님, 상추 선생님, 상추 머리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좀.
네, 네. 그래서 급식 시간에 상추 나오는 날에 진짜 좋아했어요,
아, 그렇죠.
어, 그날 힘드셨어요?
애들이.
좋으셨어요?
아, 애들이 자꾸 내 머리에 고기 쌈 싸 먹겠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어, 그리고 아이들한테 말을 하지 않았지만 저는 사실 연예인 중에 닮은 사람이 있어 별명이 한 가지가 또 있어요.
네. 아, 연예인.
아,
어, 예.
티비에 나오고 연예인이고.
진짜.
아, 요즘 사람은 아닌데 젊었을 때, 젊었을 때는 엄마 아빠들이 아실 때는 에이치오티의 토니라는 사람과 제가 좀 닮았었다고.
아, 나 깽깽이. 아. 아.
음, 사진으로 한번, 네, 사진으로 한번 같이.
저도 아, 제 입으로 얘기하기 되게 민망하긴 한데 약간 닮았었다고. 지금은 세월이 지났으니까 조금인데 그래서 선생님 왜 웃으시죠?
네.
인증사진 한번, 인증사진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계속 보면 아닌데
같이, 아, 아니야,
<laughs>
잠깐 보면.
닮았어요. 닮았어요.
그래서 잠토니, 그냥 토니, 잠토니.
음.
잠시 보면 어 잠시 슬쩍 어? 아 아니구나, 잠토니라고.
아, 잠자는 토니가 아니고 잠시 토니.
아 잠도 좀 많은 편이긴 한데 이 정도면 우리 소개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아이들에게.
아, 그러네요.
맞아요.
예.
아, 또 큰 웃음 주시네.
아, 아, 네.
<laughs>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반에서, 아니, 집에서 보내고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선생님들은 어떻게 코로나 이 사태에 또 대비하고 계신지.
음, 맞아요.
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마스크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예, 예.
어.
우리 동네 마켓, 당근 마켓에서 예, 예, 예.
아, 당신 근처에 따뜻한 이유, 그 중고거래.
네, 네. 그래서 네, 네, 네.
제가 아주 온,
<laughs>
네.
온도가 높아요.
짜증, 짜증.
아, 진짜.
그걸로 삽니다.
<laughs> 네, 네.
새, 새 상품 안 삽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마스크를 사려고
네. 아,
음, 중요하죠.
이제 키워드도 등록해놓고 막 하는데 마스크가 나오자마자 순식간에 사라져요.
아, 네.
맞아요. 저도 봤어요.
심, 예, 그 순, 심지어 그 홈쇼핑에서 마스크 판매를 하는데 핸드폰으로 전화를 한 사백 건. 아, 정말 어, 지어낸 게 아니고, 어, 지어낸 거 아니에요.
오, 지어낸 거 아니에요?
인증, 인증사진.
오, 어,
매번, 매번 사, 세신 것 같나요?
핸드폰에, 핸드폰에 기록이 남아있어요.
<laughs> 아, 인증. 아,
오, 대단. 사셨어요?
사백 못 샀어요.
못 하셨어요? 아,
아니, 그래서 이게 유선 전화로 하면은 핸드폰으로 하는 것보다 연결이 잘 된다고.
공삼이 이렇게. 음,
음,
그래서 학교에 정말 출근할 뻔했습니다, 그때.
꿀팁이네요. 아,
아.
네. 네네.
그렇구나. 선생님은 어떻게 시기를, 네.
어, 저도 마스크가 당연히 필요하죠. 왜냐면 마스크를 해야 나도 보호하지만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렇죠.
음, 맞아요,
필요하니까.
음.
근데 저도 마스크를 <laughs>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아이들이 셋이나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작전은 나가지 말자.
아, 마스크가 없으니까.
집안에서만 지내요. 지금 아이들하고 계속 집에서만 지내는데 약간 아래층에 미안한 마음도 있죠.
음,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뛰게 되고.
음.
그래서 어, 아이들도 지루해하지 않을 수 있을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사실은 이런 닌텐 뭐 그런
음,
<laughs>
게임기를 하나 살까 한참 고민한 적이 있긴 있었어요.
음, 네, 네.
사지는 않았지만.
애들이요.
뭐 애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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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죠.
네, 갑자기 걱정했는데 설마 우리 삼 학년 친구들 중에서 뭐 하루 종일 뭐 게임을 한다든지.
네.
아, 그러지는 않겠죠,
아,
아, 우리 인성 친구들 그럴 리가 없죠.
설마. 그러니까, 네, 네.
시간 딱 정해놓고 하겠죠?
네, 그렇겠죠.
네.
그럼요.
네, 책도 많이 읽을 거고.
선생님은 어떻게 이 코로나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어떻게 대처하고 있어요?
저는, 저는 일단 마스크는 천 마스크를 쓰고 대신에 안에 필터를 붙이, 붙여서 쓰고
음,
음.
있고요. 아, 그리고 어, 저는 손을 자주 씻고 있어요. 예전에 미국의 어떤 독감이 되게 유행했던 곳이 적이 있었대요. 근데 딱 한 반 친구들만 건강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유가 뭘까 조사를 해봤는데 담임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손 씻을 때 노래를 부르라고 했대요.
아.
Happy birthday to you, 그 생일 축하합니다. 그 노래가 삼십 초거든요.
오.
음.
와.
삼십 초 동안 이제 여기 손, 여기, 여기 뭐죠? 손톱 씻고 여기 엄지손가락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이사이도.
생일 축하합니다.
씻고 등 씻고 이렇게 했더니 걔네들만 애들이 안전했던 거예요.
오.
그래서 이 위기
음.
어.
상황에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손을 잘 씻는 게 아닌가.
음,
손을
네, 정말 손 씻기가
그러니까
열심히 씻고 있어요.
중요하죠.
마스크, 마스크 쓰고 외부 접촉을 삼가하고 손발을 항상 깨끗이.
음, 손 씻기. 아, 네.
아, 예. 우리 아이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딸도 다섯 살인데 맨날 그걸 잘 배워왔나 봐요. 한 십 분씩 오 분씩 막 계속 손 씻고 있어서 물이 너무 아까워서.
어, <laughs> 어,
아, 맞아. 흐르는 물에, 흐르는 물에 씻어야 돼.
네.
아, 그것도
아, 그래서 그만했으면
흐르는 물.
중요해요. 예. 우리 인성 친구들도, 우리
좋겠는데.
음.
인성 삼 학년 친구들도 이 대처 방법 아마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알고 있는 것과 행하는 건
똑똑이들.
음.
또 다르니까 우리 친구들 잘
그렇죠.
네.
행해서 건강한 얼굴로 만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맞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학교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이 시간을 보내면 좋을지.
아,
음.
정말 걱정이네요.
그러게요. 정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습니다.